중요한 웰빙이 뭔가? 친구랑 나가서 논다거나 취미 활동, 쇼핑하면 기분 좋은 거 있잖아. 근데 그게 오래 가진 않잖아요. 두 가지 웰빙을 가르쳐 드릴게요.
Rise together, rise together, 함께 일어나자.
So 웰빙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왜냐면 우리가 다 좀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한국은 웰빙이라 그러면 뭐 건강식품 이런 <laughs> 많이 생각하시는데 웰빙은 진짜 진짜 전반적인 그 잘 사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런 게 잘 돼 있어야 내가 웰빙 하고 있다는 거예요. Positive emotions. 나의 전반적인 감정이 긍정적으로 있는가? 물론 긍정, 부정 있죠. 근데 긍정적으로 있는가? 자, 대답해 보세요. I felt positive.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해. Hopeful, hope, 희망적이고 긍정적이고 세상은 잘 될 거, 내 삶은 괜찮을 거라 생각한다 이거예요. 1번, I felt positive. 두 번째, engagement. 좀 어려운 말이죠, 영어로. Engagement은 내가 그거를 딱 붙어서 한다 이런 뜻이에요. See, I felt interested and deeply engaged. 이게 하는 게 흥미롭고 막 재미만 넘치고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engage 그러면은 그거에 열심히 이렇게 딱 붙어서 한다 이런 뜻이에요. Engage가 약혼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랑 나랑 이렇게 붙어가지고 한다 이런 뜻이에요. 잘 그거에 engage, 충분히 이렇게 들어가서 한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닥터지가 Rise Together 하자 그러면 I'm engaged. 나는 그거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뜻. 난 몰라, 그런 거 몰라 이게 아니고. 그 다음 relationship. Relationship 있을 거 아니야. 부모 자녀도 있을 수 있고 남편 있을 수 있고 남친이 있을 수 있고, right? I felt respected. 내가 존중받는 느낌이고 appreciated by others. 아, 열심히 일을 해줘서 고마워요. 사람들이 존중해주고 너가 너 몫을 하는 거에 대해서 참 잘하고 있네, 고맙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I felt respected and appreciated by others. 다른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그 몫이나 일을 고맙게 생각한다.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편이다. 그게 relationship. 그 다음 meaning, 의미. I felt what I did was valuable and worthwhile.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는 것들이 뭐 엄마가 됐건 학생이 됐건 직장인이 됐건 뭐 내가 하는 것들이 가치가 있고 worthwhile, 할 만한 좋은 일이다. 할 가치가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한다. 왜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막 되게 괴로워한다거나 엄마 만약에 전업맘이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런 게 아니고 아, 나는 이렇게 아이를 건강하게 키우고 있어. 아, 나는 공부를 하면서 나라는 사람을 성장시키고 있어. 이렇게 내가 하는 일이 valuable 하고 worthwhile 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한국 사회에서 meaning하고 relationship이 굉장히 어려워요. Accomplishment는 I made progress towards my goals. 내가 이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아, 나 요거 한 개 했고 요거 한 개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는 느낌. 내가 그 하고 싶은 곳으로 간다는 느낌. 자, 그다음 health가 있죠. health. 한국은 오히려 health는 좀 신경 쓰시는 편인 것 같은데 건강한 거죠. 내가 건강하고 strong, 너무 weak하다 이렇게 느끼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두 가지 웰빙을 가르쳐 드릴게요. 두 가지가 반대는 아니고 조금 다른 이렇게 그룹인데 둘 다 있어야 돼, 인생에. 1번은 hedonic, 그러니까 약간 쾌락적인 웰빙, 좋은, 재밌고 좋고 한 그런 웰빙이 있어야 돼요. 그다음 두 번째는 eudaimonic, 조금 더 spiritual한 레벨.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두 개 다 있어야 돼. 근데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안 돼. 근데 이제 한국 사회에서 너무 hedonic 그러면 치우치죠. 즐거움과 행복, 즉 바로 그 당시에 만족, 고통이 없는 거. 그래서 hedonic은 좀 지속되지 않는 경향이 있어. 근데 그래도 중요해요. 친구랑 나가서 논다거나 취미 활동, 쇼핑하면 기분 좋은 거 있잖아. 근데 그게 오래 가진 않잖아요. 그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한국 사회에서 조금 더 해야 되는 게 이거야. Eudaimonic well-being. 우리가 저쪽 편은 많이 생각하는데 편안하고 즐겁고 재밌고 그때 딱 좋고 그런 거 있죠. Eudaimonic은 spiritual한 거예요. Daimonic 요게 이제 신성 이런 약간 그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spiritual, 영적 약간 그런 뜻이죠. 삶의 의미와 개인적 성장, 그러니까 자아실현 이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금방 되지 않잖아. 조금 약간 장기적 성취감이에요. 좋은 사람이 되고 선한 일, 다른 사람에게 좀 선한 영향을 주고 싶다는 그거죠. hedonic은 약간 도파민적, 그러니까 그것만 계속 할 수가 없어. 결국엔 떨어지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아실현보다 더 높은 게 뭐라고 그랬어요? 더 높은 게 자기 초월이라 그랬죠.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고 싶고 선한 영향을 미치고 싶은 거. 그것도 되게 기분 좋죠. 내가 고통스러울 수도 있어. 요즘 그 지사랑 챌린지 때문에 제가 거의 매일 라이브 명상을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나는 졸리는데 와서 해야 돼. 나영이 너무 힘들까 봐 걱정된다 그런 거. 왜냐면 우리 엄마는 제가 몸이 안 좋은지 아니까. 근데 내가 엄마한테 진짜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나 걱정하지 마라. 나는 매일매일이 행복하고 감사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잠 안 자고 일어나서 이걸 해야 되는데 행복하고 감사해요. 왜냐 결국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는 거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한 사람이라도 조금 마음의 고통을 받는 사람이 조금만 마음이 덜어져도 되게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못 일어나서 눈 맨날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걸 하는데도 깊고 지속적인 만족감이 있어. 왜냐면 그 한 분이라도 이걸 듣고 저도 제 길을 찾기로 했어요 하신 선한 건물주님이 있고, 아니면은 그 얘기가 너무 도움돼가지고 내가 끙끙 앓고 있었는데 너무 도움이 됐었어요. 좀이라도 일찍 들을 걸. 이런 있잖아. 그런 나에게 만족감과 그 meaning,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열심히 멘토링 하기 그렇네. 제가 어떻게 보면 멘토링 하기를 열심히 하고 있잖아. 제가 그래 내면도 건강한 사회가 되기까지가 진짜 궁극적인 거고, 그냥 감이 딱 왔어. 원래 지금 사랑으로 세상을 덮다 지사랑 챌린지 시작해서 결국 답은 사랑이야. 확 덮어버려, 사랑으로 팍. 이렇게 한번 hedonic well-being. 그래서 eudaimonic well-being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돼. 왜냐면은 맨날 고통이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즐겁고, 예를 들면 나는 남편하고 같이 밥 먹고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이런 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강아지들 하고 있고 그런 게 있잖아요. 재밌는 게 맛있는 거 먹고, 그죠? 저도 쇼핑을 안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요즘 너무 일이 많아서 쇼핑을 진짜 안 나간 지가 한참 됐어. 이런 거 다 온라인으로 그냥 사고 그냥 쇼핑 나가고 싶어요. 어쨌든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의미, 장기적 성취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좋죠? 생각만 해도 너무 좋죠? 제가 지금 웰빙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뭘 하면 되는지 그걸 한번 같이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중요한 웰빙이 뭔가, 어떤 웰빙이 있는가, 앞에 6개 본 것도 중요하죠. 그런 걸 내가 다 하나하나 잘 채우면 좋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